에?
위험에 빠진 디지털 세계에 초대된 선택받은 아이들이 있었다.
이게 초대니야. 이 개새끼.
요즘 초등학생 입은 내 생각보다 더 거친 것 같다.
테일아, 난 코로몬이야. 에? 코로나몬? 어? 백신 주사를 귓구멍에 쳐맞았니? 에이? 뭔 말이야? 뭐지? 저 병신 같은 대화는? 동네 바보형 아니랄까봐 저러고 있네. 테리 형님 안 보이셔서 걱정했습니다.
한솔아, 저 사람이 너가 말한 동네 바보야?
에? 에? 뭐라고? 아, 형님 그게.
야, 동네 바보. 내 이름은 모티몬이야. 외울 수 있겠니?
모찌몬이라고? 아, 모질이 맞구나 이 새끼.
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.